여러분 일어나세요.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아침을 깨워주기 위해 여러분 일어나세요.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아침을 깨워주기 위해 여러분 일어나세요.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아침을 깨워주기 위해 DJ 줄리가 왔습니다. 아침 깨워줄리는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우리는 다시 만날 것이고 언제 어디서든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휴가 가는 날입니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
도착했어요. 이제 제가 싸온 이것만 들고 갈게요.
작은 가방이 필요한 곳, 파주 심학산에 왔습니다. 안녕. 깨끗한 물이라 해서 마셔봤습니다. 좋은데요? 마시고 나서 물속에 동전이 있다는 걸 발견했네요. 여긴 소원 비는 곳이 아니에요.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으니 무엇에 묶이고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아무것도 묶이지 않은 채로 즐겨보려고요. 작은 바람을 가지면서요. 꽃이 예뻐서 봤더니 진짜 꽃이네요. 이런 꽃도 있단 말이야. 이제 등산을 해봅시다. 오늘 등산하기 날이 딱 좋았어요. 맑은 숲을 보니 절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신나 신나. 왜 이리 신났니? 이것 봐요. 햇빛에 나뭇잎이 밝게 보이는데 참 예쁘지 않아요? 냄새도 한번 맡아보고 팔 휘저으며 등산하는 중.
우와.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 카메라. 일단 가보죠.
역시 가길 잘했어요. 멋진 바위를 발견했거든요. 좋은 기운을 받는 중. 자연은 멋있어. 등산 in my bag, 물통과 차키, 당근과 오이가 있습니다. 잠시 물 좀 마시고 오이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이제 또 가보죠. 드디어 정상에 도착. 이때 기분이 참 좋아요. 시원한 바람. 멋진 사진도 찍고 파주 심학산 끝! 눈으로 경치를 담고 내려갑시다. 다시 약촌사로 왔어요.
이제 호텔로 가고 있어요. 곧 도착하네. 곧.
호텔 체크인.
저의 짐은 이렇게 끝이에요.
배정받은 곳은 20층. 혼자서 묵기에 좋은 곳이었어요. 앉을 곳도 있고 히노키탕이 있어서 선택했죠. 어메니티도 잘 갖춰져 있고요. 지쳐 쓰러진 줄리. 일어난 이유는?
배고파. 일단은 왔는데 배고파요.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먹을지 여기가 앞에 뭐가 많아가지고 웬만하면은 포장해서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뭘 먹으면 좋을까? 저는 근데 오늘 약간 그게 땡기는 거예요. 살살 치킨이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치킨을 먹고 좀 쉬다가 이따가 또 뭐 일해야 돼서 노트북 가져왔거든요. 마냥 휴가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다 쉴 필요가 있겠어요. 주말도 쉬는데. 일단은 치킨 먹고 일합시다. 제가 선택한 치킨은 여기서 걸어서 1분 거리에 있는 이 뭐였지? 아, 맞아. 순살만 공격이었다. 짜잔! 순살인데
너 살살 치킨 먹는다며.
무슨 맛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것까지 이렇게 양념 감자랑 세트 너무 좋지 않아요? 순살이에요. 먹기 편하기도 하고. 아, 근데 젓가락을 안 주셨다. <laughs>
역시 치킨은 손으로 먹어야 제맛.
TV 보면서 먹죠 뭐. 미쳤어, 김연경.
연경신 보면서 치킨 먹었습니다. 먹방 좀 찍어볼까요? 세 가지 맛이라 먹는 재미도 있었고 순살이라 편하게 먹을 수 있기도 했어요. 너무 쩝쩝댄다 너. 끊임없이 들어가는 음식들.
맛있다. 노트북을 켰습니다. 월요일마다 제가 플로에서 하는 안녕 나의 하루 저의 팟캐스트 에세이를 프로듀서님한테 보내야 되는데, 제가 팟캐스트 그거 한 지가 지금 12월부터 시작해서 5개월 하고 있었네요. 혹시라도 플로를 구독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디오 팟캐스트에서 안녕 나의 하루 한번 검색해보세요. 제가 일상에 대한 에세이를 녹음을 해서 프로듀서님한테 드리면 프로듀서님이 거기에 이게 효과음과 이제 노래하고 음악이랑 편집을 해서 올려주세요. 그래서 저는 진짜 제가 그냥 이야기하는 그 나레이션으로 하는 것보다 그렇게 효과음을 넣는 게 좀 확실히 좀 다르긴 달라요. 매주 1회씩, 저희가 주 1회 업로드거든요. 수요일에 아침에. 그래서 이제 월요일에 제가 에세이를 써서 드리는 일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고민 고민해서 매주 써나가고 있어요. 치킨 먹었으니 운동 또 해야지. 오늘 많이 움직였네요.
마지막은 히노키탕. 진짜 따뜻함이 오래 갔어요. 다음 날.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네?
브런치 먹으려다가 배가 안 고파서 베이글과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일단 커피 한 잔 마시고 베이글을 썰어볼까요? 공복에 빵과 커피. 저는 최고예요. 크림이 안에 들었더라고요. 배 안 고프다면서 너무 잘 먹네. 동그란 얼굴에 동그란 컵. 맛있어서 빵 하나 더 먹으려고요. 간식으로 이거. 바삭해서 맛있었어요, 이것도. 바사삭. 이것까지 먹으니 배부르더라고요. 오늘도 일할 게 있어서 어디로 왔습니다. 얼굴이 좋아 보이는 이유는 파주 출판단지 지혜의 숲에 왔기 때문. 책이 많은 이곳, 자유롭게 즐길 수 있어서 좋아요. 창가에 자리를 잡고 노트북을 켰습니다. 지난달에 인터뷰했던 게 나왔다고 해서요. 어피티 뉴스레터 하단에 제 인터뷰가 나왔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어피티 5월 3일자를 봐주세요. 오늘의 프리랜서 일도 마쳤습니다. 자연이 무척 아름다운 파주. 조금만 더 자연을 보다가 집으로 향했습니다. 저와 함께 모녀 힐링 코스 가보실래요? 어제 썼던 에세이를 녹음하기 위해서예요.
곳은 타이 마사지 샵입니다.
그 다음에 녹음한 거를 편집을 해요. 중간중간에 안 좋은 그런 것들을 빼고.
오랜만에 엄마와 데이트를 하러 나왔습니다. 내 목소리를 들으면 이런 느낌?
초에 이렇게 녹음해서 올리고, 제가 여태까지 안녕 나의 하루를 여태까지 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는 명상이거든요. 여러분 명상 그 에피소드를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좋아요. 이거를 대본이랑 맞춰서 보는 거예요.
엄마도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네요.
줄리가 2명.
이제 몸도 좋아졌으니 배를 채우러 가볼까요?
집에 오니 선물이 와 있었어요. 친구가 아침 라디오 끝난 기념으로 선물을 보냈어요. 프리지아, 당신의 앞날을 응원한다면서요. 예뻐서 바로 꽃병에 꽂아뒀습니다. 기분도 환해지네요. 마지막은 영화 보면서 하루 마무리. 제 일상 어떠셨나요? 완전히 휴식도 아니고 놀면서 일하기.